오! 오, 이걸로 막아지네. 야, 근데 너무 편하다 캐릭이. 아, 이거 못 막네. 아이코, 가드 되는 줄. 버퍼 딜러 시너지. 자, 어, 일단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어썰트입니다. 원래는 만 육천백이었는데 어제 제가 사 단계 영상하고 사람들이 어썰트 스펙이 그게 뭐냐, 오형짱 치고 스펙이 너무 낮다. 그래서 어제 십일 증폭을 세부위를 했죠. 먼동 팔찌, 분신 귀걸이, 분신 법석, 양 오즈마 졸업, 예, 만 육천삼백 다리 어설트입니다. 이번에 오즈마 당연히 처음 가요. 그리고 버퍼님은 제가 옛날에 패스파인더로 검은 연옥 사 단계 최초클 할 때 그때 이제 저 도와주셨던 쿠로네코님이십니다. 어, 부퍼 랭킹 일 등, 이 등을 다투시는 분인 거 알고 있는데 굉장히 스펙 좋은 버퍼님이 오늘 도와주러 오셨습니다. 구문엔 세트를 끼신 연엔 마스터다. 올 졸업 블레이드입니다. 야, 블레이드, 어썰트, 그리고 에테르나 정말 재미있는, 네, 구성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파티, 삼 파티 같은 경우는 어, 들러리입니다. <laughs> 네, 어쨌든 바로 한번 네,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나 이거 너무 떨리는데? 오늘 처음이어가지고요. 세! <laughs> 너무 세죠? 어. 야, 이거 안되겠다. 여러분들 디지몬 초진 한번 가겠습니다. 이게 제가 지금 문양이 빵개예요. 왜냐면 어썰트로 한 번도 안 했으니까. 그래서 지금 문양이 없는데 이거 삼 단계 솔디를 하기에는 너무 문양이 건방져가지고요. 자, 문양 빨간색 왜 안 나오냐? 빨간색 하나 더. 그렇지. 아! 안돼! 야, 이거 토발, 토발 때는 사용할 수 있겠지? 어... 강종해야 되나 이거? 강종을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. 오케이, 그러면은 지금 후딱 좀 강종을 할게 여러분들. 야, 이거 안되면 좆되는데? 안되면 이거 황천 가는데? 아씨, 야 떨리는데? 나 이거 씨 제접 될까? 오케이, 됐어. 자, 이제 재접속이 되느냐? 그렇지, 그렇지! 어씨, 개쫄았네 진짜. 문양까지 다 채웠습니다. 아까의 오형짱은 핫바지 오형짱, 지금의 오형짱은 개멋진 오형짱.
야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스무스하지? 이것이 쿠로네코의 힘인가? 어, 자, 카잔! 저도 처음 가봐요, 어썰트로. 어, 뭐야. <laughs> 누가, 누가 날 죽였는가. 누군가 나 죽였거든? 이게 내가 볼 때는 인챈트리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. 왜냐면 오일을 들고 다니는 거 인챈밖에 없거든. 맞네! 여기 범인이네. 따라다니면서 오일 던지네. 오일 던져봐. 배리어. 하하하. <laughs> 이것이 최고의 과학력이다 이거야. 던져봐, 던져봐, 던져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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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, 로봇제로 죽었는데? 야, 뭐야, 이거 로봇제로도 죽는구나. <laughs> 이거 우리가 엘리노스는 밀어줘야 될 것 같아. 다른 파티 너무 힘들어한다. 오케이, 이제 돼지 가면 끝이네요.
이단 신문서 대신문.
카잔 죽어라! 그 다음 바로 밀면 될 듯? 우리 화력은 충분해가지고요. 오! 오, 이걸로 막아지네. 야, 근데 너무 편하다, 캐릭이. 오케이, 가자. 깔끔하게 카잔 컷! 야, 중간에 한번 막힌 거 치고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죠? 자, 이제 오즈마 솔디 제일 중요한 게 남았네요.
레미디어 카펠라의
자, 그럼 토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못 막네. 아이고, 가드 되는 줄. 원래 솔딜 하려 그랬는데 옐로가 실수로 들어왔어요. 아, 평치 너무 떨어졌는데? 와, 아까 그 실험실 괜히 했어. <laughs> 이건 안 되네. 와, 백 퍼센트 딜이 아닌 게 좀 아쉽네요. 이게 옐로우 분들이 오늘 좀 말썽이 좀 있었어가지고 백 퍼센트가 아닌 것 좀 아쉽긴 한데, 워커 방생 딜 이 정도고, 라벤, 엘리노스, 베데지 깔끔하다, 그죠? 아, 이 정도면 충분했다. 또 이거 한다고 어, 또 도와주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덕분에 너무 재밌었고요. 근데 이게 좀 아쉽다. 나도 이게 어썰트 숙련도가 좀 떨어져가지고 아까 가드로 막아보려고 생쇼를 했던 거, 약간 이런 게 제 후회예요, 후회. 네, 너무 잘 만든 듯. 어썰트 너무 좋아.